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 오늘은 봉화에 왔습니다. 예, 여기 지금 봉화에 왔는데요. 예, 여기 봉화 시골 마을 지나가다 보니까 예, 멋있는 가옥이 있어갖고 한번 찍어 보려고요. 아, 네. 김갑동 가옥이네요. 김갑동 가옥. 1924년에 지었다고 하니까 예. 지금은 사람이 안 사는 것 같아요. 안 사는 것 같고 집은 아주 멋지게 지었습니다. 봉화에서 관리를 하는지 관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풀 같은 거 난 거 보면은 관리를 하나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안으로 한번 가봐야 되는데. 문을 걸어놔서 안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구나. 네, 문을 걸어놨어요. 문을 걸어놔가지고 안으로는 들어가 볼 수가 없네.
다 걸어놔서 안으로는 못 들어가네요. 아, 야. 아, 집 멋지다, 그죠? 이거는 진짜 초가로 갖다 해놨는데, 야, 이건 진짜 초가예요. 관리가 잘 안 되네요. 관리가 잘 안 돼. 이 물은 여름에 이렇게 확 열어갖고, 예, 여기다가 이렇게 걸 수 있도록 만든 문이잖아요. 여름에. 또 시원하겠는데요. 그죠? 다 열어갖고 걸어 놓으면은. 아, 이쪽은 문살이 망가져가지고 이건 새로 해서 넣었네. 그죠? 요거는 새로 만들어갖고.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있어야지.
지금 이 봉화 쪽에 오면은 이 고택들이 많은데, 예, 가보면 다 사람이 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사람이 안 살고 있네요. 여기는 머슴들이 살던 집인가 봐요. 머슴들이 살던 집인가 봐. 문이 열릴라나? 열린다. 야, 이게 저는 마구간인데, 그죠? 관리가 안 되네. 망가지네요, 그죠? 요 위에 석가래는 대들보는 오래된 것 같은데 옆에 이런 것들은 최근에 지은 건가 봐요, 이게. 문이 열린다. 마구간을 이렇게 해놨네. 야, 이건 최근에 지은 것 같은데? 옛날 것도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예, 최근에 지은 것 같아요. 뭐야, 얘 발동지가 다 있네. 옛날에 쓰던. 예, 진짜 이 동네가 한적한 마을입니다. 집도 몇 가구 없네. 하나, 둘, 셋. 이런 집에 사람이 살아야 되는데, 그죠? 이런 집도 사람이 살고, 예, 불도 떼고 관리를 해줘야지 이게 안 망가지지. 이런 식으로 그냥 놔두면 하나 둘 망가지겠죠, 그죠? 아, 오늘 날씨가, 예, 무지무지 더운 날씨입니다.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